안녕하세요. 저는 증평 여자와 연애 중인 자전거 타는 청주남자입니다. 몇 년째 연애를 하다 보니 이제 증평은 제이의 고향이 된 것 같아요. 아마 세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백오십 번은 넘게 다녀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증평의 명소 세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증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에듀팜 관광단지 안에 있는 벨포레 목장입니다. 이곳은 한마디로 자연 속에서 동물 친구들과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양과 말, 토끼, 오리, 미니어처 포니, 기니피그까지 정말 동물왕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느낌이죠. 특히 이곳의 보더콜리 양머리 공연, 아, 정말 볼만합니다. 평일에는 하루 두 번, 주말엔 세 번 진행되는데요. 보더콜리가 눈 깜짝할 사이 양떼를 몰아가는 모습을 눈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말엔 여기에 동물 퍼레이드와 프리스비 공연까지 더해집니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지죠. 게다가 먹이주기 체험, 승마 체험 같은 프로그램도 있어서 데이트 코스로도 가족 나들이로도 정말 완벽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곳은 율리휴양촌입니다. 푸른 산자락 아래 고즈넉한 한옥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잔디와 자연 풍경이 우리를 맞아주는데요. 갈 때마다 느끼지만 시설이 깔끔하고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언제 와도 기분이 편안해지는 곳이에요. 이렇게 율리휴양촌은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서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곳은 보강천 미루나무 숲입니다. 저는 평소 숲이나 공원에서 시간 보내는 걸 좋아합니다. 그늘 아래 앉아 간단한 음식을 나누거나 그냥 나무 사이에 머무는 그 고요한 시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여러 공원을 가봤지만 충청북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을 꼽으라면 단연 이 보강천 미루나무 숲이에요. 무엇보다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보강천 미루나무 숲으로 가는 세 가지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자동차입니다. 청주에서 출발하면 약 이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오송이나 오창에서도 거리가 멀지 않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부 내륙하도로가 개통되면서 증평으로 향하는 길이 훨씬 수월해졌죠.
두 번째는 기차입니다. 충북선을 따라 증평역까지 오면 되는데요. 하루 약 열 편 정도의 상하행선이 각각 운행되고 있습니다. 역에서 내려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바로 미루나무 숲이 반겨줍니다. 그래서 주말 나들이로도 정말 좋은 코스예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 바로 자전거입니다. 이 길은 오천 자전거 길이라고 불리는데요. 쌍천, 달천, 성황천, 미호천, 그리고 증평의 보강천, 이렇게 다섯 개의 물길을 따라 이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청주에서 증평, 그리고 증평에서 괴산까지 이어지는 구간이 유난히 아름답습니다. 강을 따라 반듯하게 때로는 구불구불 이어지는 길 위로 논밭과 들녘이 시야 가득 펼쳐집니다. 그래서 증평에 닿을 때까지 절대 지루할 틈이 없죠. 최근 증평군에서는 하천변 자전거 도로와 산책길에 노면 위치 표시도 새롭게 완료했습니다. 하천 주변은 지형이 비슷해 위치 설명이 조금 어렵잖아요. 이제는 사고나 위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정확한 위치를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와 구조요원 모두에게 든든한 변화죠. 저는 전국 각지의 자전거 대회에 꾸준히 참가하며 정말 많은 길을 달려봤지만 청주에서 증평으로 이어지는 이 길만큼은 꼭 한번 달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바람을 가르며 달리다 보면 어느새 눈앞이 펼쳐진 풍경, 바로 보강천 미루나무 숲입니다. 잠시 그 풍경을 함께 감상해 보시죠. 그렇다면 미루나무 숲에서는 뭘 하면 좋을까요? 먼저 피크닉입니다. 매트 하나 펴고 도시락을 즐겨보세요. 울창한 나무 아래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그 한 끼가 비싼 오마카세나 레스토랑보다 더 특별하게 느껴질 겁니다. 햇살이 부드럽고 바람이 맛있을 정도로 정말 상쾌하거든요. 두 번째는 놀이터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왔다면 그야말로 천국인데요. 숲 곳곳에 모래놀이터, 나무그네, 정글짐 등이 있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놀이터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죠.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자연 속에서 뛰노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그 자체로 행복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육시설입니다. 가볍게 몸을 움직이고 싶다면 근처 테니스장이나 축구장을 이용해 보세요.
열심히 운동한 후에 마시는 물 한 모금이 이상하게 더 달게 느껴집니다. 네 번째는 네잎클로버 찾기. 잔디밭에 앉아 천천히 고개를 숙이면 작은 행운들이 눈앞에 피어납니다. 연인과 함께라면, 또 아이와 함께라면 조금 유치해도 괜찮아요. 이상하게 그 순간만큼은 어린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기입니다. 의자 하나만 들고 오면 숨멍 준비는 끝이에요. 그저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을 바라보고 바람이 스칠 때마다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를 듣는 것. 그 시간이 저는 참 좋습니다. 이 밖에도 증평군에서는 계절마다 다양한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숲은 또 다른 분위기로 우리를 반겨줍니다. 증평은 작지만 마음이 머무는 곳입니다. 미루나무 숲의 바람, 율리휴양촌의 고요함, 벨포레 목장의 여유가 그곳에 있습니다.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싶을 때 증평으로 오세요. 그곳 잔디밭 어딘가엔 여러분만의 네잎클로버가 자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작은 행운을 찾을 수 있길 바라며 저는 증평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양처럼 눈부신 희망의 증평, 싱그러운 자연을 가슴에.